안녕하세요. 다육사랑 카페를 구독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희 그 킵장에 제일 왕언니시거든요. 한번 왕언니 한번 다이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분께서 다육이를 키우신 지가 얼마 안 되셨었어요. 몇 년 안 되신 언니신데요. 아주 다육이를 너무너무 탱글탱글하게 너무 잘 붙이시고 얼마나 다육이를 이쁘게 잘 키우시는 분인지 <laughs> 몰라서 제가 오늘 한번 영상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소인제금이에요. 소인제금인데 소인제금이 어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는지요. 정말 꽃다발 같습니다. 아우, 너무 탐스럽고 이쁘죠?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소인제금이. 근데 이 언니께서는 아주 그냥 소담스럽게 아주 이쁘게 잘 키워 놓으셨습니다. 여기는 지금 엘사 같아요. 엘사 같은데 와, 물듬이 정말 예뻐요. 물듬이 정말 예쁘고 너무 아름답죠. 오늘은 빨갱이 애들 종류를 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가 지금 롱기시마라고 하는데요. 롱기시마가 물들임이 완전히 환상적입니다. 너무 예쁘죠? 예, 자연군생인 것 같고요. 얼굴 수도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 아이는 또 뭔지 모르겠어요. 이 아이는 뭔가 한번 보도록 하죠. 이 아이가 아라베스크라고 하네요. 물듬이 정말 너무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엘샤 같아요. 엘샤 같은데 완전 목대도 있습니다. 굉장히 오래 키우신 아이 같아요. 얼굴이 완전 장미꽃처럼 아주 다글다글, 아우, 너무 예쁩니다. 덴바드스도 어쩌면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나올까요? 색감이 정말 예쁘죠. 요즘에 이제 이 낮과 기온이 차이가 좀 나서 그런지요. 예, 굉장히 색감이 아우 정말 예뻐요.
이 아이는 지금 와인피치 같은데요. 아주 따글따글 아주 잘 <laughs> 달달 구워졌습니다. 이 언니께서 다육이를 제가 한번 여쭤봤어요. 며칠 전에 여쭤봤더니만 다육이를 어떻게 키우게 됐는지 그 동기를 한번 여쭤보니까 집 앞에서 다육이를 많이 사다가 집에서 키우셨대요. 키우시다가 이제 자리가 부족하니까 <laughs> 이제 킵장으로 이제 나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왕언니께서 다육이를 키우신 지가 이렇게 긴 세월은 아닌 것 같아요. 한 몇 년 된 것 같은데 다육이를 선택도 잘 하시지만 다육이를 너무너무 잘 키우시더라고요. 지금 이 전체적인 한 세 다이 정도 갖고 계시는데요. 아이들이 다 너무 이쁜 거예요. 다글다글하고서 아주 잘 달궈졌고요. 색감도 너무 이쁘고요. 지금도 한번 보세요. 이 수연이 이렇게 이쁘네요. 진짜 수연 이쁘죠. 저는 개인적으로 수연이 전 너무나 안 돼서 제가 수연을 안 키우고 있는데, 진짜 고수 중에 고수가 우리 왕언니 같아요. 얼마나 다육관리도 잘 하시면서 집도 이 근처가 아니신데도 그냥 열심히 열심히 다니세요. 여기 오시면 그냥 힐링이 되고 아이들을 바라보면 너무 예쁘다고 하시네요. 그러니까 먼 길도 마다 안 하시고 오시게 되는 거겠죠. 너무너무 좀 화사하니 너무 예뻐요. 이쪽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은 지금 먼로철화도 많이 키우고 계세요. 먼로철화도 너무 잘 키우시네요. 잘 굳혀졌고요. 제가 한 번씩 이렇게 지나갈 때 보면은 아주 저면도 하시면서 <laughs> 아주 열심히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사랑을 많이 주니까 아이들이 이렇게 이뻐지는 거겠죠. 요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가 마제스타 철화죠. 몇 년 전에 요 아이 가격대가 엄청 <laughs> 비쌌었죠. 몸값이 무거웠던 아이인데 요 아이도 갖고 계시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마제스타 참 좋아해요. 저도 전에 요 아이를 하나 키웠다가 저도 한번 시집을 보낸 적이 있는데, 카리스마 있고 너무 멋지죠. 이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는 또 두들레아도 또 많이 키우시네요. 예, 보이는 게 뭐 파키피덤도 보이고 브루처스도 보이고요. 예. 이뻐요. 백분이 아주 뽀샷이 올라왔습니다. 이쪽에는 또 이렇게 창들도 키우고 계시고요. 예.
제가 요 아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잇꽂이 한 분인데요. 아, 여기 보시면 이 치아금 잇꽂이를 해 놓으셨는데 여기서 지금 <laughs> 아이가 나왔어요. 제가 알기로는 치아금이 잇꽂이가 잘 안 된다는 걸 알고 있는데 언니께서 지금 내 입장을 떼어놨다가 지금 두 아이를 성공을 하셨네요. 대박입니다. 이 아이가 그냥 잘 성장해서 예, 그냥 복륜금이 완벽하게 나오면 참 좋겠어요. 그쵸? 아, 치아금도 잇꽂이로 성공하신 분입니다. 정말 고수신 것 같아요. <laughs> 여기 보시면 뭐 잇꽂이를 많이 해 놓으셨네요. 예, 아리아 백금도 잇꽂이를 해 놓으셨고요. 예. 아, 여긴 또 가이아금도 있네요. 아, 너무 예쁘죠? 그냥 건강하게 다육생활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